돈이 걷어 올렸습니다. 왼쪽 멀리 가는데요. 멀리 갑니다. 담장, 담장, 담장 넘어갑니다. 전병우. 주인공은 전병우입니다.
그리고
안녕하세요. 이번에 키움 히어로즈로 가게 된 전병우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아니, 어떻게 트레이드 되자마자 이렇게 부산에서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야구월드까지 방문해 주시고, 아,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오셨는지.
항상 현이 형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올라가는 길에 어차피 들릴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왔어요.
네. 진짜 솔직하게 어떤 심정이셨어요? 딱 그걸 봤을 때. 뭐 아니면 미리 아셨나요?
아니요, 연습하다가 갑자기 알았어요.
네. 아, 연습하다 갑자기?
네, 네, 갑자기 알았는데.
아, 어떻게 이제 뭐 매니저라든지 누가 이렇게.
네, 처음에는 그 매니저님이 사직으로 합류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짐 챙겨서 갔는데 이제 가서 이제 들었죠.
네. 네. 아, 사직으로 합류한다고 이제 좀 약간 뭐 미안한 감정으로 그렇게 말을 이제 해주셨네요.
네.
어떤 기분이셨어요? 지금은 솔직히.
롯데에서 저를 좀 잘 생각해줘서 보내주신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또 키움에서는 저를 필요로 하니까 불러주신 거라 생각하고, 좀 약간 야구를 처음에 하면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부산 팀에만 있어가지고 다른 팀 간다는 게 약간 생소한데, 네.
네. 네. 네. 아, 그렇죠. 네, 자기 연고지가 이제 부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롯데에서 야구를 시작했고, 롯데에도 솔직히 전병우 선수 소녀 팬들이 너무 많고, 제가 알거든요.
네.
아, 근데 어제 뭐 난리가 났다고, 우리 전병우 선수를 또 다른 데에도 보냈다고.
아닙니다.
아니, 키움에서 좀 친한 선수가 있나요?
네, 고등학교 이제 형들이죠.
아, 선배님.
저가 1학년 때 3학년, 2학년 형이었던 박동원 형.
네. 아, 포수.
네, 그리고 박준태, 요번에 기아에서 온 박준태 형이랑.
네. 아, 박준태 선수 저도 뭐 한번 통화했습니다. 글러브 때문에. 아니, 뭐 내일 이제 가셔갖고 키움 이제 가면 인사하시고 바로 뭐 지금 게임을 해야 된다는데, 앞으로 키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세요?
저는 제 <clears throat> 선으로 생각하는 거는 18년도 후반기 때 모습을 그대로 이제 키움에서 거의, 그러니까 또 근데 또 고척에서부터 시작된 거였거든요.
아, 그게 기억이 나는데 누구한테?
네. 오주원 선배님.
아, 가면 또 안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오전
아, 아닙니다. 그때 근데 저희가 졌어요. <laughs>
롯데 그동안 롯데에서 이제 야구를 하시고 롯데 팬분들한테 좀 그래도 그동안 정이 많이 들었잖아요. 롯데 팬분들, 그죠? 이렇게 한 말씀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나요? 없으셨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어제 트레이드 되고 이제 기사 이런 데도 약간 말했듯이 기회도 많이 주셨는데 제가 거기에 작년에 보답을 못한 거에 대해서는 좀 미안한 마음밖에 없고요.
네.
일단은 그래도 좋은 팀으로 다시 보내주셔가지고 거기에 롯데 관계자분들이나 뭐 감독님, 단장님한테 감사드리는다고 하고 싶습니다.
아무튼 잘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갖고 인터뷰도 해주시고 이렇게 얼굴도 보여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.
저도 뭐 맛있는 밥 사주셔서 <laughs>
<laughs> 아무튼 키움 히어로즈 가셔갖고 전병우 선수 올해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야구월드가 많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